Standing at the edge of my strength, my heart will forgive in advance.
개구리.
깨구리요. 깨구리요. 막 도깨구리인 거 아니야? 개깨구리?
5칸.
우리 진짜 웃겨 하는 거. 진짜 웃길 것 같아. 가위가위보.
아니, 요거 2칸, 빵칸, 5칸.
아, 두 칸, 빵 칸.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잠깐, 그거 왜 가?
딱 주먹.
그건 빵칸이야.
아, 그래, 미안.
됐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비켜. 하나, 둘, 셋, 다섯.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 보.
하나.
하나, 둘,
아!
다섯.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비켜. 둘, 셋, 넷, 다섯. 가위가위보. 룰룰룰 이겼다. 웃겨.
최대한 엎드려 먹어줘. 맛있는데. 안 먹는 게 지나가.
그래서 먹으면 돼. 시간이 안 먹을.
18분 거야? 몇 시간?
빨리 마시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라운딩 저 처음 왔어요. 첫 라운딩이라서 오늘 날씨가 햇빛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은데? 최악의 상황에서 지금 플레이
네.
차 깨진 것도
얘기했어. 지금 그래서 해장국 먹을 때 심각한 거 시켰어.
좀 떨어집니다.
하다 보니까 또 없어지고 그래.
와, good shot. 잘했어, 민지. Good shot.
Nice. 오, good shot.
Nice 버디. 우와, nice 버디.
좋아요.
화채 타임. 화채를 너무 오랜만에 먹는데? 엄마가 나 아기 때 좀 처음 응.
생일 파티 때.
맛있어? 제가 최고야.
나 완전 딱 맞았지?
아무도 먹으면 적이 없어. 넌 자세가 정확해. 그래서 프로님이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민들이 너무 예쁜데?
그래, 맞아. 괜히 네잎클로버. 이거 파란색 예쁘다.
나 이거 아이보리.
그래.
Good shot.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다.
미더덕이요? 파인애플.
이게 바로 아주 요 볶음밥 디퓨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참기름 냄새가 죽입니다.
밥 안 먹는 사람 어떻게?
오빠 안 먹는 사람 어디 있어? 안녕하세요. 날씨가 가을이 됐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대중교통을 이용했는데 날씨가 시원하니 아주 좋네요. 바람이 불어서 머리카락도 하늘하늘 날리고 오토바이 소리도 들리고.
Let me off the hook. I wanna run wild. Get tangled in the sheets with a lover that isn't you. 'Cause I was on my own when you were by my side. So there's no difference now, except there's nothing to hide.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Oh, how the night gives way to the dawn. We were the dew on the morning.
한번 보여드리긴 할게요.
네, 한 번만. 리빙.
근데 이게 되잖아요.
네. O, D.
아까 근데 이렇게 했죠?
네.
하나 더 내려가야 돼요.
이다. 편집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메뉴 선택 good. 너무 볼품없네. 자, 저희는 똠양꿍,
엄마 이거 어려워.
이거 그냥 살짝 담가야 돼. 이거 엄마 먹을게.
쌀국수, 3.
엄마가 그냥 싸줄게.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말아요.
이거 귀여워요, 이거. 부지런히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살짝 담궈서 위에 올려놔야 다 녹아.
그렇네.
엄마가 잘 먹는 거.
와, 생각보다 맛있는데?
뭐야, 시금치야?